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에는 그 하나님과 같은 믿음을 가져라 그런 말씀 우리 잘 알고 계시죠? 아, 예수님이 <clears throat> 어느 날 배가 고프셔가지고 시장하셔서 무화과 나무에 무엇을 얻을까 이렇게 잎이 무성한 그 나뭇가에 가서 바라보셨습니다. 근데 가서 바라보니까 <clears throat> 이제 잎은 무성한데 열매가 없어서 예수님이 다시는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날 이제 그 이른 아침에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제자들이 그 나무를 지나는데 보니까 뿌리부터 나무가 메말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수님 어제 말씀하신 그 나무가 이렇게 다 메말랐나이다. 예수께서 야, 내가 너희에게 믿음을 가르쳐 주마. 그때 이제 가르쳐 주신 믿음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일한 종류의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clears throat> 산하바다에 던져, 던져지라 말하고 그 말한 것을 의심치 아니하면 그 말대로 되리라. 너희가 무릇 기도한 것은, 기도도 말로 하는 거죠. 예, 너희가 기도로 말한 것은 어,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그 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이라는 말이 다섯 번이나 나와요, 거기에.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일한 종류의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clears throat> 너희도 믿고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걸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냐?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말을 해야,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네. 여러분, 어, 바울이 그 앉은뱅이를 일으킬 때 예, 어떻게 일으켰습니까? 일어나 걸어가라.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구걸하던 사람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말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베드로가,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할 때도 어, 귀신 들린 점치는 여종이 따라다니면서 훼방을 놨다고 하지 않습니까? 맨날 며칠을 괴로워했다 그랬어요. 괴로워하다가 언제 그 은혜가 이루어졌습니까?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곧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고 할, 말할 때 드디어 귀신이 떠나가고 바울의 그, 사, 그 사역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졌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냥 마음으로만 하고 계시면 안 돼요.
우리가 믿는 상태로 있는 것도 좋지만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에 예수님이 굉장히 강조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냥 마음으로 생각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뭘로 창조하셨다고요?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실 때 빛이 있었던 것처럼 너희가 산하 바다에 던져지라고 말하고 그 말한 것을 의심치 않으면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모든 악한 영들은 물러가라고 말하셔야 돼요. 말하기 전에 안 갑니다. 눈짓, 손짓, 발짓, 에, 뭐죠? 이거 고갯짓 해도 안 가요. 뭐 할 때 간다고요? 말할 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성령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고 오늘도 우리가 선포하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여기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어, 우리가 어떤 믿음의 행동을 할 때는 여러분 어떤 우리 삶이 초월적인 어떤 일을 해야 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과 말씀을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어떤 분이 그 전에 물 위를 걸어간다고 뭐 기자들도 모으고 뭐 신문에도 내고 뭐 아주 엄청나게 광고를 한 적이 있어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 예, 오늘도 하나님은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고 하면서 다 보았는데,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셨는데 단번에 빠지셨어요. 예, 한 걸음도 못 걸어가셨어요. 주께서 오라고 하실 때 걸어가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성령의 감동과 또 주님의 음성이 우리를 온전히 감동하실 때는 그게 못할 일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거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감동할 때만 어떤 초월적인 일을 하세요. 예, 그러기 전에는 믿음으로 함부로 하지 마세요. 머리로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머리도 하나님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머리와 믿음이 반한, 바, 머리와 믿음이 우리가 이렇게 대립할 때는 믿음을 따라가지만, 그러나 그러기 전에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머리를 잘 쓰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 전에 어떤 분이요, 우리 그 교회에서 교회 오시는 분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상담하는 걸 제가 이제 가면서 들었어요. 아유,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머리가 멍해져서, 멍해. 일을 하다가 갑자기 멍해져서 이렇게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몇 주 동안.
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 이게 악한 영들의 역사라고 막 쫓아야 된다고 하고, 어떤 분은 기도를 더 많이 하시라고 하고 막 그래요. 근데 이제 한, 또 한참 지나서 상담을 들으니까 이제 거의 이제, 이제 거의 이분은 이제 그로기 상태, 아주 그냥 포기 상태에 왔어요. 이게 더 오래된, 오래 간대, 이게. 이게 한참을 일하다 말고 갑자기, 아, 이러다 잘못되는 것이 아닌가. 아이들은 아직 어리고, 이제 가정도 어려운데, 이러다가 자기가 건강을 잃고 잘못되는 것이 아닌가. 그것 때문에 아주 노심초사하고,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됩니다. 아무리 뭐 가라고 해도, 악한 영들은 가라고 해도 자유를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대화할 기회를 찾지 못하 금요일 날 금요일 철야 때 마침 일찍 오셨더라고요. 제가 이쪽으로 잠깐 오십시오. 그래서 요즘 좀 어떻습니까? 목사님, 지금은 더 심해져서 말로 할 수 없다고. 제가 어떻게 말을, 말을 했겠습니까? 집사님, 제가 두 가지 처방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집사님, 일 끝나고 오시면, 집에 오시면 뭐 하십니까? 늦게까지 기도한대요. 주무십시오. 기도 그만하고 주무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가족들끼리 이렇게 외식도 가시고 좋은 시간을 좀 보내십시오. 일주일 만에 싹 났어요. <laughs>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거를요, 왜 그렇게 그분이 그렇게까지 되는, 되느냐 하면, 여러분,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미 제공해 주셨어요. 우린 그것을 먼저 잘하고 하면서 그 다음에 하려고 그래야 돼요. 뭔가 초월적인 것을 자꾸 하려다 보니까 그것이 자기를 과로하게 만들고 더 힘들게 만들고 무거움을, 짐을 더 잔뜩 짊어지게 만든 거예요. 제가 그런, 그런 얘기하니까 꼭 이분이 어, 목사님 믿음 없는 얘기하는 것 같이. 할렐루야. 예. 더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목사님은 집사님 기도 그만하시고 집에 돌아오시면 주무십시오. 그리고 가족들끼리 이렇게 좋은 시간도 보내십시오. 그래도 되나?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참 특징이 뭐냐면 뭔가 해야 된다고 하는, 빨리 하고 열심히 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채찍질을 자기한테 열심히 잘해요. 그러나 어, 어느 때는 정말 우리가 쉬고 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쉬는 것은 더 낫고 더 힘있고 더 활기찬 삶을 살기 위해서 쉼을 줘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꼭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을 사용할 때요, 심은 것을 초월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봄에 땅에 씨를 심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좋은 열매를 맺도록 우리가 믿음을 사용할 수 있나요? 하나님 좋은 열매를 맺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축복하고 하늘에 단비가 내려오게 하고 또 아무리 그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먼저 씨를 심어라. 할렐루야. 저보고 어떤 목사님이 계속 어 얼마 전에 이제 얘기를 하는데 계속 저보고 뭐 내려놔라 뭐 어쩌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가만히 듣다가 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먼저는 뭔가 하나님 앞에 심어놓고 제대로 우리가 지혜롭게 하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마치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어떤 분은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이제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그래가지고 이것도 알아보고 저것도 알아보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해가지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만히 있으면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뭔가 큰 역사를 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역사를 구하는 것이 그다지 큰 효과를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먼저 심어놓고 심은 것을 거두게 하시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전에 어떤 부모님은 아이가 공부 못한다고 그 유명한 목사님들 다 찾아가서 안수를 받았어요. 목사님들이 머리에 손 얹고 크게 기도를 해줬는데 여전히 공부를 못해요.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예, 귓밥을 안 파가지고 귀, 귀가 잘 안 들려서 공부를 못했던 거래요. 그래서 귀를 잘 파줬더니 성적이 훨씬 좋아졌대요. 여러분, 우리는 뭐든지 간에 이런 자연의 법칙, 세상의 법칙을 그걸 함부로 초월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은 것을 거두게 하신다는 거. 그래서 우리 여러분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비판하지 마시고, 비판한 거 심어놓으면 그 열매는 누가 먹게 되는 겁니까? 내가 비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정죄하게 되면 정죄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러나 사랑으로 허물을 감싸주고 축복해주며 은혜를 베풀어주면 하나님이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은혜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심을까를 조심하시고 좋은 씨앗들을 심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믿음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을 말하는 것이 믿음이다. 말이 중요하다. 그러나 함부로 하지 말자. 예, 함부로 초월하지 말자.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우리는 믿음을 사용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고 주님이 주신 권세를 마음껏 사용하며 은혜를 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